보니까 김명화님께서 아, 신청해서 둘 딸아이가 있는데, 아, 딸이 두 명이라는 얘기죠. 아, 딸 둘이 너무 격하게 싸워 삼 개월간 서로 남남처럼 지내고 있습니다. 서로 이해시키려고 하나 귀 닫고 문 닫고 마음까지 닫아 남남처럼 살고 있습니다. 라고 했는데 어찌 해결해야 될까요? 엄마 입장으로 너무 속상합니다. 참고로 큰딸은 중삼이고 작은 딸은 중이입니다. 자, 연년생을 키우다 보면, 연년생뿐만 아닙니다. 아, 자매를 키우다 보면 이 아이들끼리 서로, 아, 감정 싸움을 많이 하거든요. 이 감정 싸움을 많이 할 경우에는, 아, 실제로 아이들을 엄마 입장에서는 서로 어떻게 됐든, 아, 이해시키려고, 왜 이해를 시킵니까? 이해시킬 이유가 전혀 없거든요. 그러니까 이해시키려고 애쓰다 보니까 어려움을 겪게 되는데, 아이 한 명 한 명 관련돼서 그 이야기를 들어보고, 또는 아, 엄마의 입장에서 왜 내가 이렇게 되는지에 대한 거를 자세하게 그냥 엄마의 입장만 한번 이야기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이들한테 왜 싸웠니? 그 다음에 니네 왜 그렇게 됐냐? 뭐가 잘못됐냐? 이런 식으로 계속 이야기를 하게 돼요. 서로 이해시키려고 노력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거든요. 왜냐하면 이 아이들은 자기 감정에 충실하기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딸들은 자기 감정에 충실하다 보니까 그 감정에 충실한 거에 그래서 내 감정하고 안 맞으니까 사실은 싸운 거거든요. 그렇게 되다 보니까 아, 서로에게 감정이 앙금이 남아있는 그런 상태가 되다 보니까 그 아이를 위로하고, 그러니까 상대방 얘기는 할 필요가 없어요. 즉 이제 큰 딸에게 작은 딸을 이해하라고 할 필요 없고, 작은 딸에게 큰 딸을 이해하라고 할 필요가 없이 그냥 큰 딸에게는 너도 많이 힘들겠다, 음, 이렇게 위로하고 격려하고 엄마 입장은 이래 라고 작은 딸 얘기를 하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작은 딸에게는 또 마찬가지로 큰 딸 이야기 할 필요가 없어요. 그래서 작은 딸도 너도 많이 힘들지 뭐지, 그러니까 엄마 입장에 관련되는 것만 이 아이들에게 조곤조곤 이야기하면서 아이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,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엄마랑 이런저런 이야기 나누고 이럴 때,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됐을 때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아, 서로 싸우는 것이 엄마에게 어떻게 불-, 불편하게 됐는지, 그 다음에 그런 거를 어떻게 풀어가야 되는지를 그냥 자연스럽게 이야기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제일 먼저 일단은 아이를 이해시키려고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이들이 받아들이려고 들질 않는 거거든요. 왜냐하면 자기 감정에 충실했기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이 딸 둘이 그렇게 크게 싸워서 서로 남남처럼 몇 개월 동안 지내고 있다 그러니까 그럼 빨리 큰 딸은 큰 딸대로, 작은 딸은 작은 딸대로 엄마가 이야기를 조곤조곤 나누면서 그 딸 아이를 위로하고 격려하는 게 가장 우선이 돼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걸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. 자.